개그맨 겸 엠씨 조세호가 결혼식이 끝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 늦은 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안녕하세요, 조세호입니다. 결혼 발표가 생각보다 빨리 알려져서 이미 결혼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는데요로 시작되는 장문의 글을 통해 결혼식을 올린 소감을 밝혔습니다. 조세호는 이날 오후 여섯 시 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신라호텔에서 아홉 살 연하 미모의 예비 신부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사회는 절친인 남, 방송인 남창희, 주례는 선배 개그맨 전유성이 맡았습니다. 또한 절친 배우 이동욱이 축사를, 가수 거미와 김범수 태양은 축사를 각각 부르며 부부의 새 출발을 축복했죠. 평소 연예계 마당발로 유명한 만큼 하객 라인업도 화려했습니다. 배우계, 영화계, 개그계, 모델계 등 연예계 각계각층의 많은 스타들로부터 조세호가 뜨거운 축하를 받은 것이죠. 이 정도 하객이면 축의금이 과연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궁금증이 생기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조세호 결혼식에 참석한 어마무시한 하객 라인업을 보시죠.
결혼식이 끝난 늦은 밤 자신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대신 읽어드리죠. 안녕하세요, 조세호입니다. 결혼 발표가 생각보다 빨리 알려져서 이미 결혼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는데요. 조금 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축하와 축복 속에 결혼식을 잘 마무리했습니다. 무엇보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인사 전해드리고 싶고요. 또한 이 글을 읽으시면서 축하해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려요. 이번 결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는데 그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 앞으로 평생을 함께할 두 사람 서로 아끼고 의지하며 보내주신 축복 한아름 안고 감사히 행복하게 살아갈 모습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밤들 보내시고요. 신혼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.